1급 천재가 만족하지 못하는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잘 부탁드립니다.
바로 성이 차지 않아서입니다. 자자 설명 들어갑니다. 성의와 성이 차다의 발음을 이용한 언어유희였습니다. 밴을 자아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방금 아쉬울 거 없다. 뭐, 아. 천점이 가도는 나가. 이거는 나가. 그건 가면 안 돼. 일단 리치는 걸어야 되니까.
チドラ
이런 캐릭터도 있었네. 나 이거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뭐야? 근데 나 이거 진짜 처음 보는데? 뭐 이거 이런 스킨이 있었어?
ランオムライス。
아니 왜 반짝이가 많아? 안경 닦고 있는데? 삼색 도라도라? 아, 이 정도면 맞을만 하지. 도라 하나 더 있었으면 화냈을 뻔. 아이, 탕여운 부분 줄 알았는데 1만이 많네. 8종. 탕도도가 아니라 3도도는 맞아줘야지.
봄,
아, 대칭, 등수 대칭 좀 맞춰달라. 그러면은 제가 1, 1, 2, 4, 2, 1, 1로 맞추겠습니다. 화이팅!
봄.
살려줘! 살려줘!
ビーチ。
죽을까? 더 이상 안 되겠다. 아, 뭐야, 얘. 이 정도 팬데. 아,
ダークネスとの最終 決戦だ。
퐁도 안 받아. 퐁도 안 받아.
気を引き締めるのだ。
퐁 받고 통수 내기 싫어. 끝, 끝. 그러니까 근데 템파이를 만들려면 통수는 하나 내야 되거든요. 형태가. 그게 너무 어려워.
ノーテ、次は絶対に。
오케이. 자, 되면 근데 리치 걸었을 때 북 나오는 거 보고 내리는 느낌. 3, 4, 5가 보이는데 찬타인가요? 아, 하피 하피.
ビーチ。ツモラーメン大盛り。
뭐야, 일발치마 한 해만. 오케이, 찬스패 미친. 더블. 오, 뭐야 이거. 지화각, 지화각. 님들 지화, 지화. 8, 8, 지화, 지화.
ダブルリーチ。
아, 까비. 근데 이게 뭐야? 이게 무슨 패야 도대체. <laughs> 더블 리치 3색 도라삼인데? 와, 너무 아쉽다. 와, 이게 무슨 패야. 와, 진짜 너무 아쉽다. 와, 지화. 근데 그거 아세요? 더블리치 자패 단기 첫 줄 넘어가면 쎄해지는 거. 오케이, 오케이.
ロン、正義の裁きを受けよ。
Yes. <laughs> 더블리치 3색 도라삼.
ダブリー三色同順ドラドラに。羽マン。
아메만. 와, 와. <laughs> 아씨, 이거 이모티콘 안 나오나? 침착하네.
ポン。
와, 씨, 사기쳤다.
영만이 한 해만으로 변했는데 다시 2만점 아닌가요?
그니까 아, 마이너스 2만 점인데 양심 출타했다고요? 내가 겸손도 해보고 양심도 없어 봤는데 양심 없는 사람이 마작 성적은 좋더라. <laughs> 실력이 올라가는 건 조금 이제 겸손해야 올라가는데 성적 좋은 건 양심이 없는 사람이 올라가더라고. 치받고 상향으로 국소모. 잠시만, 이거 6만이잖아. 뭔 짓 한 거야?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당장 유효패는 상관없는데 그게 상관있지 않나?
ドラドラ ゴン。
텐파이 됐을 때 대기 형태가
ねえ、ドラとリンランどっちが好き？選んで。ポン。ビーチ。
수비 수비 하가 화났단 말이야. 건들면 안 돼. 내가 방금 더블리치 <laughs> 삼색 도라삼 서단기 해가지고 화났기 때문에 건들면 안 됩니다.
ダークネスとの最終決戦だ。気を引き締めるのだ。ラン、オムライス。
오,
本一ドラ。
또 국소모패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하가는 여기서 업그레이드는 도라 6삭이나 7삭 왔을 때 형태 변화.
ポン。
7삭 오면 3삭타로 5, 6삭.
落ち着くのだ。マジックでドラをすり替えるのはイカサマだ。絶対やっちゃダメだぞ。
진짜 호 3으로 떨어지면 안 돼.
ビーチ、ラン、オムライス。
하가.
ビンフ、ドラ。
나도 당했으면 바로 유튜브 올렸지. <laughs> 키키키키 남의 불행이 즐겁죠? 아니요. 저는 남의 불행이 즐거운 게 아니라 하가의 점수가 떨어져서 제가 좋은 순위를 얻을 수 있는 거에 감사할 뿐, 하가의 기분이 불행하다고 해서 저의 기분이 좋다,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근데 더블리치 3색 서당기면 억울한 거도 있고 밈적인 거도 있고 유튜브 무조건 올려야겠는데 이응지읒?
ポン。
아, 이거 올려야지. 더블리치 서단기는 이거는 뭐 지화 찬스 하고 유튜브 제목 지화 찬스 하면 되잖아. 아, 지화 물음표 느낌표.
チ。
오케이. 아, 근데 0만 준비 안, 그러니까 0만 준비 안 나왔네.
제가 1급님 방송 보면서 제일 행복할 때는 갑자기 화요패가 하늘로 떠오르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악마님. 이게 맞아요. 아,
단, 화려하는 사람은 1급 제외.
좋은 대기가 없어. 사통보단 모든 게 다 좋을 텐데 대기가 왜 안 보이냐? 어허, 어허, 사통보단 좋을 듯.
ポン。
그치.
ツモ。
아!
ラーメン大盛り。ツモ、ビンフ、タンヤオ、ドラ。
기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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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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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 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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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 안녕하세요. 저는 삼색 도라 1 발단기입니다.
リーチ。
보통은 2장 죽었기 때문에 3장 죽었기 때문에 힘들다. 빰빰빠밤 빨단기 삼색 차패단기 우하 우하. 이게 보든가. 이 사람은 발 패티시 들켜버렸네. 빰빰빰빰빰빰빰 우하 우하 우하.
チ
빨리 내 삼.
ツモ。
아! 왜? 아, 저거 뭔데? 아, 저 또 꼴등이잖아요. 아, 저 더블리치 삼색 돌아삼 했는데 꼴등이에요. 대체 뭔 일이야 이게. 왜 라스임? 나도 모름. 그러니까 마작패 종류가 43개니까 진짜 43분의 1만 뚫었으면 지화했는데 너무 아쉽다. 빨리 리치 주세요. 현기증 나요, 회사님. 회사님 현기증 나요.
ポン。
크, 자존심이, 나의 자존심이. 오케이.
ロン、正義の裁きを受けよ。
2000.
ポン。
해가 기분 나쁘게 생겼어. 좋은데 기분 나쁘게 생겼어. 아, 어떻게 해봐. 빨리 이 기분 나쁜 패를 어떻게 해봐 좀. 오, 오리를. 오, <laughs> 이거. 아, 삼삭 미리 버려?
チ。
아, 삼삭 버리기 싫어져. 막 9만 선 한 장씩 뒤지니까. 아, 어렵다. 맨날 어렵다는데 쉬운 건 뭐임? 더블리치 삼색 도라삼. 으아!
リーチ。
아니거든요. 이 서 하나가 이 대기의 킥입니다.
リーチ。
들어와. 들어와! 자신 있어!
ツモ、天罰を 下りたまえ。
쯔모! 리치 일발. 쯔모 도라이.
リーチ、一発、ツモ、ドラ、ドラ。マンガン。
오야만관 4100올. It's got the hand. 오, 민심 왜 이렇게 안 좋나요? 민심 좋은데요? 채팅창 민심 너무 좋은데요? 이제 오야만 잘 넘기면 될 듯. 뭐 등등. 이렇게 마작 잘 치시는데 혼천까지 금방 가실 거예요. 라는 채팅 감사합니다. 당장 1등에서 좋음 감사합니다. 너무 사기쳐서 이제 기분 좀 방장님 기분 좋아하는 거 보니까 저도 기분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작 잘 치시는데 혼천 금방 가시겠어요. 감사합니다.
ドラドラゴンねえ、ドラとリンラン、どっちが好き？選んで。
일급천재님 작성 2에서 1로 떨어진 건 일급천재 실력이 좋아서 내려가서 복구하는 게 더 빨라서 그런 거죠? 맞습니다. 사실 맞아요. 근데 배는 할게요.
ポン。
リーチ。
ポン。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8만 4장이어도 9만 내지 말고 안전패 있으니까.
ツモ。
오케이 오케이.
요새 방송을 너무 늦게 시켜요. 나도 낮방을 하고 싶어요. 저도 낮에 방송을 키고 싶어요. 저도 일찍 방송을 키고 싶어요. 썩어버린 몸뚱아리 하면 되잖아. 오늘 방송을 일찍 키려고 어제 정말 일찍 자고 오전 8시에 일어났습니다. 근데 밥 먹고 편집하고 잠시 잔다는 게 오후 10시까지 자버렸어요. 밥 먹고 편집하고 쇼츠 보고 소녀전선 2 하고.
그냥 시청자들을 브라질로 유배 보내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시청자가 브라질로 가면 돼. 남퐁으로 갑시다. 이거 패턴 맞추고 또 아, 큰일났어. 지각하면 공게임 걸면 시간 잘 지킬 듯? 안 돼. 공게임 확정이야. <laughs> 공게임 확정이라 안 돼. 도저히 못 걸겠어. 그래야 지각을 안 하지? 사실 지각이란 개념은 없습니다. 제가 방송을 <laughs> 언제 킨다고 약속은 하지 않았으니 지각은 하지 않아요. 네, 저는 약속을 하지 않게, 구삭이구나. 아, 지각을 안 하기 위해 약속을 안 합니다. 방송을 킨다고는 하지 언제 킨다고는 약속을 안 해요. 남이 나와줘야 돼. 자랑이다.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공겜 공약 걸어놓고 저는 공룡게임 말한 거였는데요.
<laughs> 다음에 서버가겠다. 공게임 공약해놓고 공룡게임 해야겠다. 아, 나 진짜 나도 그러고 싶어. 이통 퐁당하나? 살려줘. 내가 먼저 취했어.
チ、
이 사람 남이래요. 영상계 하면 되는데?
タ ン、
크라노 BPM.
チ、
ドラトロン、正義の裁きを受けよ。
어이 알못들.
ナン、ドラヨン、マンガン、チ、
일금님, 근데 이거 진짜 상가 남는 이유 궁금한데 남상구 상가 배 복귀 가능한가요? 아니요. 싫은데요. 전 상가의 프라이버시를 지키고 싶어요. 상가도 최선을 다했고요. 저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서로의 최선을 다한 맞아. 굳이 패보를 보고 상가의 잘못을 뭐 파악해야 될까요? 그냥 서로 좋은 승부했다. 그러고 넘어가는 건 어떨까요?
ポン、
게임 끝나고 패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달라면 내놔.
チ、
그죠? 3색 도라 1 할 것 같죠? 9만 들어오면 남 내고, 남 내줄 사람 선착순 1명.
チ、チ、
뭐 도라도 없고 맞아도 5,500은 안 나오겠지.
ロン、オムライス。
그렇죠?
タンヤオ、ドラ。
나이스! 1등!
ゆずの前で悪さをするやつはお仕置きだぞ。
チ、
7만이 왜 나갔지? 아, 여기서 6만 타가 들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된 거지 그러면? 여기서 이삭타가 좋죠. 헤드리스로. 여기서부터 꼬였네. 여기서 7통타가 이게 좀 그런데 이게 이삭타부터가 문제였네. 여기서 이제 요거 뗐으니까 7통타 들어가고 어차피 그거니까. 근데 머리 없다고 생각해서 그런 건가?
チ、
7통타가 들어가는 게 여기서 이제 이삭타.
활동 근데 후리텐이라. 맞아, 이거 좀 애매하다. 여기서 이삭타가 맞겠다. 근데 결국 이삭타 했을 때 47통이 들어왔나? 이삭타, 이삭타. 그리고 7통. 그럼 6만하고 7만 둘 중 하나. 6만 타 다마 7만 쯔모. 여기서 바로 했겠네. <laughs> 아, 이거 아쉽다. 여기서 하가가 상가가 발 냈으면 론 아니야? <laughs> 근데 나 론 안하고 스루 했을 듯. 론 안하고 스루하고 더블 리치 해야 돼. 여기서 론하면 삼색 도라삼이라. 아, 근데 삼색 도라삼도 8천인데 굳이 더블 리치 붙여야 되나?
ダブ ルリーチ。
와, 서 두 개 여기 있었구나. 아, 서 두 개 째다가 쏘였구나. 휴, 다행이네요.